자, 담근지 일주일 된 간장을 오늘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자, 일주일밖에 안 됐어. 지난 19일 날 했으니까. 근데 이게 지금 우러난 간장 색깔 봐봐. 예, 어때? 그냥 일주일밖에 안 됐어도 한 40일 이렇게 간장을 담아놔야 되는데 40일에서 50일. 근데 일주일밖에 안 됐어도 거진 청장이야. 이렇게 색깔이. 이것 가지고 바로 미역국 끓여도 맛있을 것 같은 그런.
진짜 맛있겠다.
엄마가 10년 여기 와가지고 지금 10년째 메주를 만들었는데 올해 최고로 잘 됐어. 자칭 평가에서. 자체 평가에서 최고로 잘 됐어. 자, 맛을 보시기라. 일주일밖에 안 됐어. 근데도 어때?
오.
지금 미역국 끓여도 맛있을 것 같지 왠지.
그냥 간장 맛이 벌써 이렇게?
일주일밖에 안 됐어. 진짜 최고로 잘 된 메주야. 그리고 보물이 그야말로 찐 보물 따로 와. 찐 보물은 따로 있어.
여기?
<laughs> 나도 보물이지. <laughs> 나도 보물이지. 그런데 이거 봐봐. 이거 색깔 봐봐.
이건 또 색깔이 다르네.
이 국물부터가 벌써 뭔가 뭐 같아? 느낌이 뭐 같아? 어떨 것 같아? 느낌상.
약간 액젓처럼 더 감칠맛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
이게 엄마표 찐땡 어간장이야. 어간장.
빨리 먹어보고 싶어.
어간장. 이게 지금 얘도 일주일 정도 된 건데.
아, 일주일? 그럼 쟤랑 좀 비교를 해봐야겠다.
얘는 완 차원이 다르지. 얘는
<gasps>
얘는
우와.
그야말로 찐 어간장이라고 할 수 있지. 우리 대박이지.
우와, 감칠맛 대박이야.
근데 이게 이제 저거 가를 때 같이 가를 건데 우리 대아농원 간장은 그냥 간장 담을 때도 이거 황태 한 마리씩 한 말 기준으로 넣어주잖아.
우와.
바닥에 깔아주는데 이걸 엄마가 저기 뭐 나중에 없어가지고 뒤에 위에다가 올려갖고 지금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대하 이게 소금물 대신에 이 메주에다가 여기 메주 있어. 여기다가 메주를 좀 이제 못난이 메주 장 담으면서 우리가 메주를 만들 때 약간 못난이 메주가 나오거든. 짜투리 콩으로 만든 그 못난이 메주 중심으로 이거 못난이가 아니네. 이거를 소금물 대신에 액젓을 이렇게 넣었거든. 근데 봐봐. 이렇게 엄청나게 올해 메주가 잘 됐어.
아, 와.
이거를 이제 저 장 가를 때 같이 갈라서 지금의 맛하고 이제 메주 가를 정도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적어도 한 달 이상을 이렇게 지금 발효를 해야 되니까 우러나야 되니까 그때의 맛을 비교를 박장금 씨께서 이제 평가를 해주시면 됩니다.
지금도 돌 무쳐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이제 모르지. 그때 지금의 맛을 기억하고 그때 또 맛을 기억하고 이제 알면은 진가를 더 알겠지.
우와. 오케이.